예수님께서 사망에 잡히지 않고 이천 년 전에 그 사망을 엎으시고 생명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부활은 한 시대적인 사건으로 끝나지 않고 여전히 기독교 역사 가운데서 그 생명의 부활은 매년, 매일, 매 시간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이 부활절의 새벽 예배가 한 해를 지탱해주는 가장 견고한 그 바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러지 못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기점으로 다시 한번 촛불을 밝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역사를 오늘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교회를 통해서 드러내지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부활의 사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에게 가서 말하기를 예수님의 시체를 자기가 가져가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빌라도는 뭐 다른 뜻 없이 그냥 요셉에게 죄수 중에 한 사람이었기에 그냥 내어주게 됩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인수받은 이 요셉은 유대인의 장례 법대로 그 향품을 시신에 바르고 세마포로 그 시신을 싸게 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부자였습니다. 그래서 가족 묘지가 그에게는 있었고, 그리고 가족 묘지 가운데 한 번도 장사 지낸 적이 없는 그 아름다운 굴에 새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 지내게 됩니다. 이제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었을 때 막달라 마리아는 새벽 이른 새벽에 아주 어두컴컴한 그런 시기에 요셉의 가족 묘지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막상 그 가족 묘지에 가봤을 때 돌로 인봉되어진 그 가족 묘지의 입구가 훤하게 보여지기 시작을 했고, 두려운 이 막달라 마리아는 베드로와 다른 베드로의 제자에게 달려가서 예수님의 무덤에 돌을 누가 치웠다고, 그리고 예수님의 시체를 누가 어디다 둔지 모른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허겁지겁 이 막달라 마리아의 이야기를 듣고 무덤 안에 가봤더니 그 무덤 안에는 예수님이 안 계시고 여러분의 손에 쥐고 있는 이 세마포, 이 세마포 자락만 그 속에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세마포는 유일하게 동양권에서는 이 시체를 싸는 그런 옷감입니다. 아마 우리나라로 말한다고 한다면 약간 베옷일 수 있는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베옷이나 광목은 다양하게 유행을 따라서 무슨 옷을 만들어가는 옷감이 전혀 아닙니다. 그냥 흔하게 쓰여지는, 장례식 때 쓰여지는 그저 시신 싸는 천 조각에 불과합니다. 어쩌면 이 세마포는 더럽고 추한 모양을 같이 범벅이 되어 있는 그런 옷자락입니다. 근데 종종 사람들은 자기의 추한 것을, 자기의 부끄러운 것을, 자기의 죄된 것을 이 세마포 같은 것으로 자기를 위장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위장하고 나서 썩지 않고 냄새 안 나고 추하지 않은 것처럼 자기를 위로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죠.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 지시는 시간이 가까워 오실 때 그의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하시게 되죠. 그때 주님의 품에 유대 식사법처럼 길게 누워있던 가룟 유다가 주님의 얼굴을 빤히 쳐다보면서 너희 중에 이 그릇에 함께 손을 넣고 있는 자가 나를 팔리라 라고 하는 엄중한 주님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가룟 유다가 나는 아니지요 하고 자기 자신을 이 세마포 같은 천으로 위장하고 주님을 쳐다보는 모양이 기록이 되어집니다. 세마포는 위장한 술이 있습니다. 이 세마포는 시체를 쌓고 더러움을 싸고 그리고 냄새를 묶어두는 것이 이 세마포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구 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어쩌면 그 땀방울이 핏방울로 보일 정도로 긴장하시면서 기도하셨던 흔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그렇게 기도하셨을까? 기도가 끝날 즈음에 멀찍이에서 세마포로 자기를 감추고 다가오는 한 사람을 보죠. 가룟 유다입니다. 이 가룟 유다는 은 삼십에 자기 선생을 팔고 그리고 예수를 지적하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와서 예수님에게 입맞춤을 합니다. 그 입맞춤의 사인이 끝나자마자 로마의 군대들은 예수님을 잡게 되죠. 가룟 유다, 그는 철저하게 만찬에서부터 겟세마네 동산에 올 때까지 어쩌면 은 삼십에 자기 선생님을 팔고도 이 세마포로 자기를 변장시키고 위장하고 자기는 그렇지 않은 것처럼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바울뿐, 이, 이, 이 가룟 유다뿐이겠습니까? 바울이라는 사람은 로마서 삼 장 십 절 말씀에 그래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그렇게 세마포로 동여맨 인간을 지적합니다. 그 세마포 안, 그 동여맨 세마포 안에는 어떤 모양이 있을까? 세마포는 시체를 싼다고 그랬습니다. 어쩌면 내, 냄새를 싸매고 썩는 것을 싸매고 추한 것을 싸매는 것이 세마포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 세마포 안에 있는 인간은 어떤 모습일까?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더라. 이게 인간이에요. 어쩌면 이런 인간의 모양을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는 세마포로 적당하게 위장하고 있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되어집니다. 분명히 세마포는 죽음을 포장하는, 그리고 그 세마포 안에 있는 수의를 입혀진 그 대상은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 세마포는 생명을 감싸는 싸개가 아니라 죽음을 감싸는 게 이 세마포입니다. 어쩌면 희망을 가지려면 이 죽음을 감싸는 세마포가 지금도 우리를 감싸려고 하고 있고, 일어서려고 하면 이 저주의 세마포가 우리를 주저앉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생각해보면 이게 세마포입니다. 삼 년 동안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를 얼마나 많이 얽어맸습니까? 사람과의 관계도, 예배도, 찬송도, 기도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만들었던 이 세마포 코로나 바이러스. 그런데 이제 그 삼 년이 지난 다음에 이 세마포를 벗어놓고 원래 자리로, 온전한 자리로 가볼 것 같은데 놀랍게도 아직도 그 세마포를 뒤집어 쓰고 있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익숙해졌어요. 그래서 이거 벗어놓으면 안 될 것 같고, 또 이거 벗어놓으면 나 자신의 적나라한 모양이 그대로 드러날 것 같아서 얼마나 우리 자신을 이 세마포로 위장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세마포로 싸여져 있다면 거기는 생명이 없습니다. 세마포로 싸여져 있다면 거기 죽음입니다. 세마포로 아직도 내가 싸여져 있다면 거기 냄새나는 겁니다. 세마포로 싸여져 있다면 소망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쯤 가보면 나인이라고 하는 그런 동네에 한 여인이 살았습니다. 홀로 살아가는 이 여인에게 유일한 희망은 아들이었죠. 어쩌면 이 아들은 그 어미의 기대가 되어지고, 어미가 힘들 때마다 아들을 바라보면 그래도 용기가 나고 살아야 할 소망이 그 아들에게서부터 오는 아주 유일한 그 어미의 독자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 아들이 죽습니다. 그, 그 희망에 어쩌면 그 홀로 된 여인에게 있어서 그 아들은 그 여인의 모두가 되어지는데, 그 여인에게 있어서 그 아들의 이름은 그의 전부였는데, 우리가 잘 아는 나사로의 이야기도 예수님께서 늘 즐겨하셨던 베다니의 나사로, 주님이 사랑했던 제자입니다. 그런 어느 순간에 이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 우리 주님은 지체하기를 나흘까지 지체합니다.
주님이 그 베다니 나사로의 가정을 방문했을 때는 여전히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처럼 그저 절망이 아주 가득하게 그 집에 들어차 있는 그런 모양을, 모습을, 그 냄새를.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을 붙잡고 주님, 벌써 나흘이 되어서 썩는 냄새가 납니다 라고 할 만큼. 그러나 나인성의 과부의 집에 주님이 거기 계셨듯이 여기 베다니 나사로의 가정을 주님께서 가셨고 굴 입구에서 주님은 그 세마포로 묶여져 있고 세마포로 싸여져 있고 세마포로 동동 매여 있는 그 나사로를 향해서 우리 주님은 외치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면 시작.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여러분, 죽은 나사로, 소망이 없는 나사로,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 나사로였지만, 세마포에 동동 싸여진 그 나사로였지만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면서 아직도 그에게 묶여져 있는 그 세마포를 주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 수건을 풀어서 다니게 하라. 오늘 여러분, 아직도 묶여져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묶여져 있는 그런 수건, 그런 세마포가 여러분 주변에 있습니까? 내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성령을 믿으면서도 아직도 그 세마포에 묶여져 있는 우리의 모양을 발견하게 됩니까? 오늘 주님은 나사로 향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 세마포에 의지하지 말고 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을 옥죄고 있는, 아직도 여러분을 지배하고 있는 그 세마포로부터 나올 수 있는, 아니 뛰쳐나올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역사가 이 부활의 생명으로 경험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마포로 싸여진 주님의 시신을 사흘까지 무덤을 굳게 지켜야 한다고 하는 이야기를 빌라도와 다른 병사들이 듣고 힘껏 그 무덤을 지켰습니다. 돌로 인봉했습니다. 인간의 어떤 노력이나 물리적인 힘으로는 그 돌을 옮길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덤 안은 여전히 적막감입니다. 여전히 썩은 냄새가 나고 여전히 저주가 있고 여전히 부정함과 여전히 실패와 여전히 초라한 것만 그 속에, 그리고 철저하게 세마포가 그 죽음을 감싸고 있었던 겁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바로 이런 세마포에 갇혀져 있는 예수님에게 마리아와 다른 여인들이 향유를 바르려고 그 무덤을 방문하게 됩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기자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마리아는 생명을 보려고 간 것이 아닙니다. 다른 여인들은 거기 부활을 보려고 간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묶고 있는, 묶고 있는 세마포를 보러 간 것입니다. 죽음을 보러 간 것입니다. 거기 희망을 보러 간 것이 아닙니다. 마리아와 다른 막달라 마리아는 그저 아직도 세마포로 감싸진 예수님의 시체, 예수님의 시신, 예수님의 죽음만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은 그 세마포를 벗겨내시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그 세마포를 벗어내야만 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는 그렇게 말하기를 나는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철저하게 그를 세마포로 겹겹이 쌓아놓은 자기 자신을 발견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그러나 자기가 자기를 봤을 때는 죄수 중에 괴수여서 세마포로 겹겹이 쌓이는 것 같지만 예수 안에서 나를 보았을 때는, 부활의 주님의 시선으로 나를 보았을 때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는 그렇게 선언하죠. 그런즉 그리스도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오늘 여러분들은 세마포에 쌓여진, 무덤 속에 쌓여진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죽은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교회 안에서 기념비적인 과거의 예수를 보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마포를 걷어내고 그 죽음에서 살아난 예수를 믿는 것이고 그 예수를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세마포를 가지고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 무덤 안에서 생명을 다시 부여받은 다음에 세마포를 질질 끌고 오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세마포를 벗어내십시오. 우리의 추한 것을 가려주는 그 세마포 마지막까지 입지 말고 예수 안에서, 어쩌면 바울의 고백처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의 그 감격으로 세마포를 벗어 던지고 부활의 증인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생명의 사람입니다. 믿음을, 믿음을 갖춰놓은, 믿음을 가져놓은 그런 무덤 속에 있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를 겹겹이 쌓아놓고 실패하고 초라하게 만들고 저주스럽게 만드는 세마포 안에 있는 자들이 아니라 그 칙칙한 무덤 속에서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건져내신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그래서 부활을 이야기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부활을 증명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승리를 선포하시는 곳입니다. 아무리 죽음이 강하고 아무리 세마포가 겹겹이 쌓여있다 할지라도 교회는 인간적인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부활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옷을 입으십시다. 생명의 심장 소리가 저 세마포 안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세마포 밖에, 무덤 밖에는 생명의 심장 소리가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덤 밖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세마포 밖에 지금 거룩한 활보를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생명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때문에 생명을 선언할 수 있는, 주님께서 세마포, 세마포를 벗어내고 부활을 내가 살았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교회 안에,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 안에, 여러분의 심령 안에 칙칙하고 더럽고 추한 무덤 안에 머뭇거리지 말고, 그리고 나를 감싸고 있었던 세마포를 철저하게 걷어내고 주님을 바라보 그 생명을 천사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하는 소망을 가슴에 안고 이천이십삼 년 코로나 바이러스를 뛰어넘어서 승리를 선포하는 우리 하나비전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